참 좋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복길의 가족들과 늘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진심으로 예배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보듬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 스가랴서는 포로기 이후를 역사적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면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나라는 없어졌습니다. 유다의 백성들은 포로가 되어서 바벨론으로 끌려갔고 그곳에서 칠십 년을 살아야만 했습니다. 칠십 년이 지나고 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바벨론이 페르시아에 의해 정복당하고 난 이후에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이들이 고향으로 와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뭔지 아십니까? 성전을 짓는 일이었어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성전을 짓는 일을 그들은 제일 먼저 시작을 합니다. 그러나 그 마음이 오래 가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민족은 주변 이방인들의 공격으로 생존의 위협을 받기 시작합니다. 또 더불어서 먹고 살아야 하기에 농사를 겸해서 지어야만, 지어야만 했습니다. 살아갈 집도 지어야 했겠지요. 현실적인 문제에 봉착한 이스라엘은 성전 건축을 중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십육 년간이나, 십육 년간이나 그대로 성전을 방치하게 됩니다. 포로 생활을 끝내고 부푼 꿈을 안고 고향으로 돌아왔건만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짓는 일도 쉽지 않았고 그곳에서 먹고 사는 일도 험난하기 이를 데가 없었습니다. 험난한 현실 속에서 그들은 무너지고 말았던 겁니다. 험난한 현실 속에서 좌절하고 절망하고 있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그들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말해주고 온 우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당신들에게 역사하실 것이라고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책이 바로 스가랴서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스가랴서에 기록된 여덟 가지의 환상 중에서 세 번째 환상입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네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선지자가 눈을 들어봅니다. 그랬더니 측량줄을 잡은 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측량줄은 땅을 측량하는 도구입니다. 에스겔 사십 장에 보면 이 측량줄과 비슷한 도구들이 나와요. 삼줄과 측량하는 장대를 가지고 담을 측량하는 환상을 보는 장면이 에스겔 사십 장에 나옵니다. 이 삼줄 또는 측량하는 장대, 오늘 말씀 속의 측량줄은 모두 땅을 측량해서 새로운 성전과 새로운 도성을 건축하게 된다라는 사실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선지자가 측량줄을 잡은 사람에게 어디로 가느냐 물으니까 이 측량줄을 잡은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곳의 땅을 측량하러 갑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이 말은 예루살렘의 새로운, 새로운 도성이 건축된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예루살렘은 폐허와 같은 곳이에요. 살아가고자 하지만 살기가 막막한 땅이 바로 예루살렘 성입니다. 느헤미야서 이 장 십칠 절을 보면 느헤미야가 귀향해 보니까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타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황폐한 예루살렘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좌절하고 절망하고 있었을 겁니다. 거기에 더해서 이방은 이스라엘 민족을 위협합니다. 이러한 현실을, 이러한 현실은 이방 이스라엘 민족을 힘들게 하고 있었고 좌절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황폐하고 불에 탄 예루살렘이 이제 새로운 도성으로 건축될 것이다. 예루살렘에 귀향한 귀환민들에게 눈에 보이는 황폐한 것을 보지 말고 하나님께서 새롭게 건축하시고 하나님께서 새롭게 만들어 가실 융성한 하나님의 도성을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황폐한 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건축하실 풍성한 또 높은 도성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삼 절과 사 절도 읽어볼까요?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삼 절에서 말하는 소년은, 사 절에서 말하는 소년은 일 절에서 나, 일 절에 나온 측량줄을 잡은 사람을 가리킵니다. 천사가 선지자에게 이 측량줄을 잡은 사람에게 빨리 달려가서 말을 전하라는 거예요. 예루살렘 도성을 측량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예루살렘의 사람과 가축이 너무 많아져서 도성이 계속 커져갈 것이니 도성에 성곽이나 성벽을 건축할 필요가 없습니다. 라고 말하라는 거예요. 천사는 예루살렘 성이 융성하게 된다고 말하는 겁니다. 지금 예루살렘의 현실은 폐허와 무너진 잔재만 보이지만 하나님은 폐허를 융성한 도성으로 만드실 것이고 무너진 잔재를 거대한 성읍으로 만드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지금 천사는 눈앞에 보이는 현실에 매몰되지 말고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풍성한 도시, 하나님의 도성으로 만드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눈에 보이는, 우리 눈에 보이는 작은 것들만 바라보지 마십시오. 우리 눈에 보이는 것 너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융성한 도성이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거대한 은혜가 있음을 여러분들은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우리 눈에 보이는 것 너머의 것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이 말을 듣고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성전을 건축하면서도 성곽과 성벽을 먼저 건축해야 이방의 침입을 막을 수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겁니다. 성전, 제사 드리는 곳도 중요하지만 외세의 공격을 물리칠 수 있는 성벽을 만들어야 한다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천사가 또다시 대답합니다. 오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성벽과 성곽을 먼저 건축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친히 예루살렘의 성곽이 되어 주겠다 라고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임재, 임재하시어서 도성을 지키시고 도성을 영광스럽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성곽이 되어 도성을 지키시니 예루살렘은 세상 어느 도성보다 더 안전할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니 예루살렘은 세상 어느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도성이 될 것입니다.
사실 성곽이 없는 도시는 또 있었습니다. 페르시아의 파사르가데라는 도시는 성곽이 없는 도시로 유명했습니다. 파사르가데는 성곽 대신에 그들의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제단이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페르시아의 초대 왕 키투스는 자신의 힘을 과시하면서 파사르가데에 성벽을 쌓지 않았습니다. 이곳은 자신의 신이 지켜줄 것이고 제국의 힘이 막강하니 감히 누가 쳐들어올 수 있겠느냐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러나 그 화려했던 도시, 그 막강했던 도시도 결국에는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서 짓밟히고 폐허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세상의 힘과 세상의 우상은 결코 영원한 성벽이 될 수 없었던 겁니다. 여러분, 오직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의 불성곽이 되어 주실 때에만 진정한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의 보호자 되어 주실 때에만 우리는 보호받을 수 있고 안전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예루살렘이라는 눈에 보이는 도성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때, 이 복길교회 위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때 진정한 보호가 있다는 사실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도성은 보호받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복길교회는 안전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교우님들은 평안할 겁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니 세상의 악한 것들이 여러분들을 틈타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 열왕, 열왕기하 육 장을 보면 엘리사를 죽이려고 아람의 군대가 도단을 포위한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기 위해서 여러 차례 군사 작전을 펼칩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엘리사에게 아람 왕의 작전을 미리 알려주셔서 이스라엘이 아람 군대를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안 아람의 왕이 분노하여서 군대를 보냅니다. 이제는 엘리사를 죽이기 위해서 엘리사가 살고 있는 곳에, 엘리사가 머물고 있는 곳에 군대를 보내 그곳을 포위하게 된 거예요.
도단성이 포위된 것을 본 엘리사의 종이 두려움에 떱니다. 이제는 죽었다. 이제는 저 군대, 군대에게서 우리가 벗어날 수 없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이때 엘리사가 담대하게 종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들보다 많으니라. 이어서 엘리사가 기도하니 종의 눈이 떠졌고 온 산이 불, 병거와 불말로 가득한 것을 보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군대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보호하고 계셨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면 세상 누구도 침범할 수 없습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보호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돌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여러분의 산성과 방패가 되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분명 여러분을 보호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을 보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지키겠다 약속하신 하나님은, 보호하시겠다 약속하신 하나님, 함께하겠다 약속하신 하나님은 지금 약속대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에게 두려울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세상의 악한 것들이 어찌 우리를 넘어뜨리고 무너뜨릴 수 있겠습니까? 문제는 하나님의 도성 밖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도성 안으로 들어가기를 망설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에게 하루속히 하나님의 도성으로 들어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오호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북방 땅은 이스라엘이 포로로 끌려가 있던 땅을 말합니다. 한글 성경에, 성경에 오호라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헤이헤이라고 합니다. 감탄사인 헤이라는 말을 두 번 반복한 거예요. 그런데 이 헤이가 우와라는 이런 뜻의 감탄사가 아닙니다. 히브리어 헤이는 부정적인 의미를 가진 탄식의 감탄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말로 좀 번역해보면 화가 있을지어다 또는 슬프다 정도로 번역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호라라는 말을 원문 그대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슬프고 또 슬프다. 화가 있고 또 있을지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육 절은 부정적인 탄식, 헤이를 두 번 반복하면서 다급한 재앙이 북방 땅에 급하게 임할 것이다. 다급한 재앙이 북방 땅에 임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북방 땅, 너희가 포로로 있던 땅에 곧 재앙이 임할 것이다. 이제 곧 재앙이 임할 것이니 그곳을 당장 떠나라. 하나님은 다급한 목소리로 포로로 머물던 땅, 재앙의 땅을 떠나라고 재촉하시는 겁니다. 칠 절에서 바벨론에 거주하는 시온 역시 포로로 끌려가 있던 북방 땅에 그대로 거주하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을 가리킵니다. 유다가 망하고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민족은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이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이 너무나 길었어요. 그래서 이방 땅에서 이들은 정착했고 삶의 기반을 만들어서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지금까지 이방 땅에서 삶의 기반을 만들고 직장 생활하고 농사를 지으면서 잘 살고 있던 사람들, 그들에게 갑자기 삶의 터전을 버리고 본 적도 없는 땅으로 귀향하라고 명령하는 것은 어쩌면 날벼락 같은 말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일부의 사람들은 고향으로 귀향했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고 이방 땅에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부의 사람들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루속히 재앙의 땅을 떠나 하나님의 도성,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곳으로 들어오라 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삶의 터전을 쉽게 버릴 수 없습니다. 불안했던 겁니다. 이곳을 떠나면 어떤 삶이 펼쳐질지 그들에게, 그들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지키시고 돌보시겠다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백성을 위협하는 이방인들을 물리쳐 줄 것이니 나에게 들어오라고 말씀, 명령하고 계신 겁니다. 팔 절과 구 절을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스가랴 선지자는 하나님을 가리켜서 만군의 여호와라고 부릅니다. 만군의 여호와라는 말은 온 우주의 통치자라는 뜻이에요. 온 세상과 역사를 다스리시는 절대적인 통치자, 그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나의 백성을 범하는 일은 나의 눈을 범하는 일이다 라고 말합니다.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은 정말 놀라운 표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눈동자는 우리 신체 가운데에서 가장 예민하고 소중한 부위, 부위입니다. 누군가 여러분의 눈을 찌르려 하면 어떻게 하십니까? 본능적으로 막고 보호하겠지요. 하나님께서 그만큼 이스라엘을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눈을 본능적으로 막는 것만큼 이스라엘을 본능적으로 막아주시겠다. 이스라엘을 본능적으로 지켜주시겠다. 오늘 우리를 아끼고 보호하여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를 건드리는 것은 곧 하나님을 공격하는 것과 같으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괴롭힌 열방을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열방이 심판을 받을 것이니 그곳을 떠나 하나님의 도성으로 하루속히 돌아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시험하고 괴롭히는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모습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사람은 세상의 가치관에서 또 세상의 욕망에서 하루속히 벗어나야만 합니다. 우리의 모습들을 돌아보십시오. 혹시 세상에 살면서 세상의 가치관에 매몰되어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세상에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고 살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전에 머물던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욕망을 떨쳐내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속으로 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가치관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하나님의 도성으로 들어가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에 머물 것임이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에 머물리라. 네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세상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도성으로 들어간 사람은 기뻐하며 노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에 보호하심과 보살핌 아래에 살아갈 것이기 때문에 기뻐하고 노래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에 사는 삶이 얼마나 안전하고 얼마나 풍요로운지 기뻐하고 노래하는 일밖에는 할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교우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나라는 저 멀리 하늘나라에만 있는 것이 아님 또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나라는 저 먼 미래에만 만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역사를 오늘 이 순간에도 체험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을 보면 예수님의 제자였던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아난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죽은 나사로를 보려고 베다니로 가실 때 예수님은 도상에서 마르다를 만납니다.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네 오라비가 살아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마르다는 그 말을 듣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마지막 때, 부활 때에 다시 살아날 줄을 믿습니다. 엄청난 신앙이지요. 마르다는 먼 미래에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이뤄, 이루어질 것을 믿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리고 성경은 예수님께서 죽었던 나사로를 다시 살리셨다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즉시 일어났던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세상 속에 즉시 보여졌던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지금 세상 속에서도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삶 속에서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이루어질 것이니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잠잠하라 라는 말은 단순히 입을 다물라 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것은 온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이제 심판과 구원을 위해 보좌에서 일어나셨으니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의 위엄 앞에 숨을 죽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뜻입니다. 내가 걱정하, 내가 내 삶을 걱정하던 것을 이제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내가 걱정하던 것을 멈추고 압도적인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일어서셨으니 우리는 그분을 신뢰하고 잠잠히 그분의 능력을 기대하며 살아가라는 겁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고향으로 귀향하고 힘든 노동과 이방의 위협 때문에 내일을 바라볼 수 없는 상황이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성벽을 쌓아서 이방인들의 위협에서 벗어났으면 일 년 농사 지은 것들을 이방인들이, 이방인들, 일 년 농사 지은 것들을 이방인들이 와서 빼앗아 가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이렇게 위협과 어려움과 험난한 현실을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잠잠하라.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뒤이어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라. 하나님께서 일어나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일어나셔서 이스라엘을 지키시고 이스라엘을 보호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일어나셔서 오늘 복길의 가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일어나셔서 여러분들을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복길 교회를 둘러싸 불성곽이 되어 주실 것이니 주님의 백성된 여러분들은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종종 우리는 눈앞의 현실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지 못하고 낙심하곤 합니다. 예루살렘이 폐허가 되었을 때 사람들은 다시 일어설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방의 위협이 계속되자 성전 공사를 중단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용기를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지키시면 무너진 도시도 다시 세워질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면 절망도 소망으로 변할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면 폐허도 성읍으로 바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한 가지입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비전을 바라보는 겁니다. 무너진 예루살렘이 아니라 하나님이 새롭게 세우실 예루살렘을 바라보는 겁니다. 우리 힘으로 지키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영광으로 지키시는 교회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실 겁니다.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내가 너희 가운데 머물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복길교회 가운데 임재하시기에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성곽이 되시기에 우리는 다시 일어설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광이 되시기에 우리는 담대히 세상 속에 복음을 증거할 겁니다. 오늘 예배하는 모든 복길의 가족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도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성읍, 하나님이, 하나님이 영, 하나님이 영광이 되시는 공동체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